안녕하세요. 실시간 키고 싶어서 달려온 애보라고 합니다. 팟 오픈은 추천받아요. 포카 사고 싶은데 아이돌 랜덤 포카 파는 사람 없나? 아이돌 랜덤 포카 팔아요. 3,500원입니다. 오, 랜덤 포카에 3,500이면 괜찮네. 한번 메시지 해봐야겠다. 됐다. 이제 준비하고 돈 생기면 나갈 준비 끝. 그렇게 3시 20분. 엥? 대체 어디 계신 거지? 어, 지훈이다. 근데 왜 여기 있는 거지? 아니, 그런데 판매자분은 대체 언제 오시는 거야? 지훈 hi. 너도 판매자분 기다리니? 아, 그래? 근데 혹시 판매자가 지훈이? 혹시 당근 구매장 닉네임이? 헐, 나 애송이야. 너 진짜 다이어트 맞지? 우리 고객 오고 나가 돈 챙겨왔어. 네네, 여기. 와, 포장 진짜 잘하네 너. 그럼 빠이옴. 그렇게 집에서 포카를 열어보는데, 오, 지훈이 치고는 포장 잘한 것 같은데? 어? 이 포카는 내가 저번에 선물해준 한정판 감자님 포카? 내가 혹시나 해서 팔지 말고 간직하라고 했는데 지훈이 오늘 가망한다? 여러분, 같이 드로잉 퀴즈해요. 6명 모이면 시작할게요. 네, 맞습니다. 이제 2명만 더 차면 시작입니다. 빨리 들어오면 좋겠네요. 네, 시작! 드로잉 퀴즈 맥도미노 피자님 당첨! 뭐지? 일단 발이 지렁이를 밟았는데? 주인공 중님 정답! 랜덤으로 애보님 당첨! 이걸 어떻게 그리지? 아하! 스스스. 보리쌀쌀님 정답! 마지막으로 랜덤 보리쌀쌀님 당첨! 아하! 페트병! 애보님 정답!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시간 다시 켰습니다. 다들 뭐 하시는지요? 예? 지금 오후 3시인데 무슨 소리시죠?
속보입니다. 지금 시간이 거꾸로 흐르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오후 2시가 새벽 2시가 되고 밤이랑 아침이랑 바뀝니다. 이상입니다. 엥? 시간이 거꾸로 흐른다고? 그럼 3시 다음 2시가 돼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럼 시계도 바뀌고 시간 수학도 바뀌겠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입원하고 온 애보입니다. 오, 컨셉충 오셨나 보네. 관심 주면 나가겠지? 아, 안망님이시구나. 뭔 계약? 이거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지훈이가 가지고 있는 포카를 모두 없애줘. 복수다. 뭐? 내가 제일 아끼는 포카라면 감자님 사인브이 포카? 이거 사기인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가져가? 헐, 진짜였어? 헐, 어떡하냐. 흠흠, 아무튼 화팅. 속이 개운하네. 여러분, 소통 주제 뭘로 할까요? 네? 누구세요? 그리고 소소한 사과통인지 뭔지가 아니라 소통. 컨셉 끝내주세요. 오늘 소통하러 실감 킨 거라서요. 그건 또 뭐죠? 사과요정이 세상에 어딨어요. 쓸데도 없을 것 같구만. 에? 대체 무슨 소리를 자꾸 짓거리시는 건지. 에? 전쟁이요? 여러분 소통 끝낼게요. 여기 컨셉충이 한 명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하, 주제고갈. 아직 신입인데 벌써 주제고갈 오기 시작했습니다. 누구세요? 달나라 짱기토? 글쩍. 예? 그런가요? 제가 태어난 척한 것 같이 보였다면 죄송합니다. 이것도 내 작전. 토아치? 양아치? 응, 어쩌리구요. 달나라에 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뭘 몰입해? 야, 우리 수박 먹자. 겨울이긴 한데 그래도 수박은 맛있잖아. 그게 자랑이냐? 어, 너 얼굴. <laughs> 아, 미안. 아, 야, 배 아프네. 아, 너무 웃기네. 야! 페페페페페페페페.
그건 맞아. 왜? 야, 김도민, 공부 그만하고 우리랑 놀자. 일부러가 아니라 그건 너무 공부를. 에휴, 놀아야지 친구지. 공부만 하면 뭐가 친구냐? 야, 맞는 말이긴 한데 너무너무너무 그렇게 오후. 그니까 진짜 미안하지만 건복충 같아. 아무래도 안 돼. 우리 계획을 세우자. 다음 영상에서 2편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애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번 첫 영상에서 팝업 예정이라고 했는데 팝업이 아니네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구독자 4명이나 늘었어요. 진짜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 올릴게요.